Start your computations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미입니다. 오늘로써 제가 11번째 이 겟레디윗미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이제는 진짜 정말 너무 올리고 싶어요, 여러분. 오늘은 또 하필 제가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이렇게 뭐 왕여드름이 또 막 났어요. 그래가지고 좀 속상하긴 하지만 오늘은 정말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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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이라는 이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겟레디윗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 놀라셨죠? 저 쌩얼? 이미 제가 다이어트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좀 너무너무 부끄럽더라고요. 뭐가 부끄럽냐면은 이렇게 뭔가 모르시는 분들이 차라리 보면 괜찮은데 왜 아시는 분들 알죠? 왜 고등학교 동창이나 예를 들어 뭐 같이 옛날에 일했던 사람들이 야, 김경우 쌩 올렸더라. 걔 겟레디윗미 찍었더라. 이렇게 할까봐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하지만 이렇게 한번 겟레디윗미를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? 일단 저는 수분크림까지 발라줬고 선크림부터 발라줄 텐데 하도 이 말을 많이 해서 이제 약간 외운 것 같아요. 선크림은 제가 이제 두 통째 쓰고 있는 요거 이 차앤박 톤업 프로텍션인데 이게 되게 톤업 효과가 있어서 제가 뭐 운동 갈 때 쌩얼로 그냥 잠깐 나갈 때 바르기 좋은데 근데 조금 건조하더라고요. 아마 건성이신 분들은 조금 건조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좋긴 한데 조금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이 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을 한번 구매해봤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다음번에 한번 써보고 좋으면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그 제품 되게 유명하더라고요. 일단은 얼굴에 이렇게 발라줄게요. 다른 분도 어떻게 예쁘게 잘하시지? 다른 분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저는 진짜 이 차마 겟레디윗미를 하기에는 너무너무 부끄럽더라고요, 진짜. 일단은 선크림을 발라줍니다. 이렇게 자외선을 막아줘야 되니까. 옛날에 제가 선크림 잘못 써가지고 막 눈시림 엄청 심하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도 이거는 막 그런 것도 없고 그래도 무난하게 잘 쓰고 있어요. 제가 화장을 막 잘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과연 누가 나의 겟레디윗미를 궁금해할까? 과연 볼 사람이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뭐 내가 보면 되지, 내가 찍고. 그리고 제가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립밤을 좀 발라줄게요. 저는 정말 많이 쓰고 있는 이 유리아쥬. 이 류아주 립밤이 저한테는 가장 잘 맞더라고요. 정말 수많은 무수한 립밤을 써봤지만. 그리고 제가 선 베이스를 발라줄 텐데 근데 선 베이스는 제가 정말 오래 쓰고 있는 이 맥의 스트로 크림인데 피부가 되게 얇아가지고 저는 좀 층층이 많이 쌓아줘야 피부 표현이 좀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 좀 탄탄하게 쌓아주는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여기 볼 안쪽이랑 코랑 이마랑 일단은 그리고 파운데이션 발라줄 텐데 옛날에는 막 난리 났어요. 가리려고 막 덕지덕지 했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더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엔 차라리 얇고 조금 이렇게 흉터가 보이더라도 전체적으로 얇게 하는 게 좀 더 깔끔한 인상을 주는 것 같다라는 그런 저의 작은 의견이었습니다. 일단 제가 쓰는 거는 이 나스 성격 급해가지고 또 이제 열었어요. 나도 모르게. 나스의 쉬어 글로우 파운데이션인데 색상은 몽블랑 색상인데 이게 조금 너무 밝더라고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제가 색상 좀 잘못 샀어요. 그래서 요거를 제가 에스티로더의 퓨처리스트랑 섞어주고 있거든요. 이거 진짜 톡톡해서 너무 좋은데 커버력이 조금 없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제가 좀 가릴 게 많고 모공이 많다 보니까 요거는 웜 포슬린 색상입니다. 요거 두 가지를 섞는데 색상이 확연히 다르죠? 이 나스는 핑크빛 돌고 요거는 약간 노란빛이 좀 돌죠? 이걸 섞어서 얼굴에 한번 발라줄게요. 그리고 중요한 거! 저는 항상 이 물먹이 스펀지로 바르거든요. 근데 이 스펀지로 바르고 안 바르고 엄청 이 표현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저는 이게 훨씬 더 밀착되고 얇게 잘 발려서 이거 정말 애용하고 있어요. 이거는 뷰티블렌더 제품이고 아직 새 카메라에 적응을 못해가지고 찍고 싶은 영상도 많고 마음은 산더미인데 영상도 찍다 보면 늘겠죠, 여러분? 혹시 제 첫 영상 보신 분들 깜짝 놀라실걸요? 그 웨딩드레스 투어 영상인데 진짜 영상 너무 못 만들어가지고 진짜 파워포인트 수준이거든요. 지금도 별반 달라진 건 없지만 약간 화장 좀 잘 먹는 것 같은데? 오, 대박 사건. 이대로만 가면은 업로드할 수 있다. 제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. 저는 제가 모공이 되게 넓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때려줘야 돼요. 좀 세게 들어가라. 아마 제가 오늘 화장하면서 아마 저의 흉터를 넓디 넓은 모공을 한번 보시게 되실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리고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은 제가 또 눈썹 숱이 별로 없어요. 근데 또 깎아가지고 눈썹이 너무 민망하다. 너무 반밖에 없죠, 여러분. 뭐야 눈썹 진짜. 눈썹 진짜 반밖에 없는데 근데 또 여기 또 이상하게 짜서요. 완전 무슨 투블럭처럼 잘라놨거든요. 그라데이션. 그래서 저는 눈썹이 필수거든요. 근데 제가 눈썹을 그리고 안 그리고 차이 좀 심한데 또 얼굴 비대칭이 또 좀 심해요. 그래가지고 짝짝이라 가지고 짝을 잘 못 맞추는데 과연 오늘은 짝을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, 여러분? 약간 복불복 화장이거든요, 제 화장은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릴리 공주가 오늘 또 집을 좀 열심히 지키네요. 릴리 뭐를 보고 그렇게 짖어요? 릴리야, 엄마 겟레디윗미 하잖아요. 10번째 영상이라고. 이제 오늘 짝을 맞춰야 되는데 집중, 집중. 아, 좀 실패한 것 같은데 괜찮아.
<laughs> 진짜 약간 웃긴다, 맞죠? 자기 혼자 이렇게 자기 스스로 응원해주고. 제가 유독 눈썹을 그리고 안 그리고 차이 좀 심해서 한국 가면 눈썹 문신을 한번 받을까 생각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어때요? 눈썹 문신 추천드리나요? 굉장히 편해지나요? 아니면은 또 비추천하시나요? 이렇게 눈썹을 그렸고 오늘 그래도 나름 좀 보통으로 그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볼터치를 해줄 텐데 이거 진짜 대박템! 이거 진짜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. 이거 제가 얼마 전에 한국에서 무려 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제가 제 돈 재산 구매고요. 이 삐아 제품인데 삐아 다우니치크. 이거 진짜 쿨톤이신 분들한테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리거든요. 제가 약간 얼굴에 붉은기가 있는데 이게 붉은기를 확 잡아주고 진짜 촉촉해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되게 물들게 되게 뭐라 해야지 맑게 되게 딱 얹어지더라고요. 너무 좋아요. 근데 심지어 가격도 4,000원. 일단 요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둘 해서 이렇게 근데 보면 되게 진해 보이지만 얼굴에 얹었을 때는 여리여리하게 발색되거든요. 일단 해볼게요, 여러분. 와, 진짜 이거 예쁘다, 색깔. 와우. 와. 어때요, 여러분? 티가 좀 잘 안 나네. 어때요? 바른 듯 안 바른 듯 좀 나죠, 이제 티가? 오른쪽도 한번 똑같이 해주겠습니다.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는 크림 블러셔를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근데 약간 이 크림 블러셔들이 이 지속력이 좀 안 좋다는 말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발라보고 말씀드릴게요. 아, 대박 사건. 아, 깜빡했다. 아, 오늘 corrector 바르라 그랬는데 아, 또 굉장히 속상합니다. 제가 corrector 또 주문해놨거든요. 아, 깜빡했네. 다크서클 하려고 그랬는데. 아, 어떡하지? 어쩔 수 없지 뭐. 그래서 이렇게 볼터치까지 해줄 거예요. 약간 은은하게 이렇게 또 은은하게 핑크빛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텐데 근데 저는 제가 또 눈이요. 또 이 눈화장을 진하게 하면 눈이 더 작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옅게 하고 속눈썹을 확 올려줘야 눈이 좀 전체적으로 트여 보이는 그런 눈이거든요. 일단은 제가 늘 필수로 바르는 이 아이 프라이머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. 이것도 또 재빨리 발라줘야 되거든요. 거기에다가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이게 끼더라고요. 재빨리 펼쳐줍니다. 아이 메이크업 해줄 텐데 아이 메이크업은 요거 제가 잘 쓰고 있는 네이키드 3번. 이것도 정말 색깔이 예쁘더라고요. 요거 일단은 제일 밝은 색깔로 살짝 깔아줄게요. 아이 메이크업부터는 또 확대를 해야 되잖아요. 이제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좀 부담스럽죠, 여러분? 일단은 손으로 일단 해줄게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걸 제가 얼마 전에 처음 발라봤는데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, 색상이. 여기서부터는 이제 나름 브러쉬로 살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색상 진짜 은은하게 되게 예쁘다. 저의 이제 최애 색깔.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, limit 색깔. 색상 진짜 예쁘다.
일단 이렇게 눈에 살짝 발라줬고요. 너무 티가 안 나서 조금 더 발라줄게요. 그리고 음영을 살짝 줄 건데 저는 음영을 그렇게 많이 주면 답답해서 조금만 디올 백스테이지 쿨 뉴트럴의 요 색상으로 이걸로 아주 살짝만 해줄게요. 너무 이상하게 발랐다. 앞과 뒤에만 살짝 줬고, 그리고 이제 뷰러를 해줄 텐데 저는 또 뷰러를 또 잘 못하는데 이게 한쪽, 안 한쪽이거든요. 저는 진짜 맨날 똑같은 화장만 해가지고 좀 지루하더라고요. 맨날 너무 같은 스타일이라서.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텐데 또 제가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리면 눈이 더 작아 보이거든요. 왜냐면 이 쌍꺼풀이 되게 저는 얇은 쌍꺼풀이거든요. 옛날에 쌍꺼풀 되게 진했는데 이 나이 들수록 쌍꺼풀 조금씩 작아지더라고요. 주름이 생기면서. 아이라이너는 마크 제이콥스인데 정말 얇거든요. 근데 이건 이름 자체도 울트라 스키니예요. 그냥 스키니 아니고 울트라. 보시면은 와 진짜 진짜 초슬림! 초슬림. 그래서 진짜 얇게 잘 그려지는데 저는 점막만 그리고 살짝 꼬리만 빼줄게요. 일단 희번뜩 해가지고 이렇게 해볼까요, 여러분? 희번뜩. 점막만 채웠습니다. 눈을 뜬 상태에서 이게 가이드라인 잡아줘야 되거든요, 여러분. 이론은 제가 또 좀 빡삭해요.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고요. 제가 뒤트임을 해줄 텐데 진짜 은근히 또 할 건 다 하죠, 여러분. 제가 눈이요, 이거 보시면 약간 이 끝에가 약간 이렇게 살짝 막혀있거든요. 이 끝을 이렇게 튀어주면은 눈이 이렇게 튀어주면 눈이 진짜 확 커지거든요. 근데 포인트, 이론은 잘 알지만 또 제가 잘 못해가지고 어떤 날에는 잘 되고 어떤 날에는 잘 안 되거든요. 복불복인데 오늘 과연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, 여러분? 똑같이 요거를 발라서 그렸는데 어때요? 좀 이상하죠? 너무 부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. 너무 이상하게 그려졌네 오늘. 이상해 보이지만 일단 그렸고요. 이 마스카라를 위에 마스카라를 먼저 해줄게요. 근데 저는 제가 속눈썹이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 늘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확 고정해 있는 마스카라를 못 찾았는데 작년에 제가 오영주님 영상을 보고 요거를 구매해봤는데 이 페리페라 잉크 마스카라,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계속 쓰고 있는데 너무, 너무 매일 이것만 써가지고 이게 지금 다 썼어요. 그래가지고 엄청 지금 꾸덕꾸덕한데 제가 주문을 했는데 한 달째 지금 한국에서 안 오고 있어요. 지금 막 긁어서 한번 해볼게요. 원래 진짜 이거 좋거든요.
일단은 진짜 확 잘 올라가죠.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, 대박. 어때요? 마스카라를 한쪽 한쪽. 눈이 확 커졌나요? 와, 이쪽이 진짜 잘 됐다. 대박 사건. 오늘 마스카라 좀 잘 됐네. 짠! 이 언더에 제가 이 애교살을 해줄 텐데 애교살 진짜 이것도 제가 애교살을 몰랐던 시절에는 몰랐지만 알고 한번 바르고 나니까 너무 이거 눈이 예뻐지더라고요. 일단은 이 두 가지 쓰고 있거든요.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삐아에서 이제 구매해서 이제 도착했는데 이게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근데 둘 다 예뻐요. 둘 다 예쁜데 이건 약간 핑크빛이고 이건 약간 베이지빛인데 요거를 살짝 먼저 해드릴게요. 요거는 로라 메르시아의 캐비어 스틱인데 근데 요거는 원래는 눈 위에 바르는 스틱 섀도우거든요. 근데 저는 눈 아래 애교살로 살짝 발라주고 있는데 그 동생이 제 하고 안 하고 전후를 깜짝 놀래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놀라실 준비됐나요? 근데 이게 한쪽 안 한쪽 확 차이가 나죠. 이쪽이 눈이 정말 예쁘게 확 커지더라고요. 이렇게 오른쪽 마저 그려줬고 요즘에 또 글리터 제품이 완전 유행이잖아요. 또 유행하면 또 써보고 싶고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는데 요 또 삐아 제품 이거를 어제 써봤는데 특히 불빛 밑에서 반짝반짝반짝반짝 아 깜짝 놀랐 좀 오버했다 그쵸? 근데 불빛 밑에서 반짝반짝 너무 예쁘더라고 진짜. 이것도 약간 근데 강약 조절 잘해야 되는 게 좀 사이버 인간 같거든요. 너무 많이 바르면. 콕콕콕콕. 근데 이거 진짜 예뻐요. Oh my god이다. 이거는 진짜 너무 예뻐요. 여러분 꼭 사세요. 여기 글리터 제품 이제 알았는지. 그리고 진짜 예쁘다. 이 언더 마스카라를 해주겠습니다. 제가 언더는 제가 또 요거 크리니크의 롱래쉬인데 요것도 되게 유명하잖아요. 망했다 망했다. 거의 화장이 끝이 났지만 근데 왕여드름 나서 또 나름 겟레디윗미니까 가려줄게. 근데 오늘은 이제 겟레디윗미니까 여기 한번 좀 커버해주겠습니다. 아 맞아, 루나 컨실러 이거 되게 촉촉해가지고 잘 쓰고 있거든요. 너무 눈밑이 지금 심하다 맞죠? 어떡해 갑자기 아 너무 고해졌는데? 그리고 이제 쉐딩 해줄 텐데 쉐딩도 하고는 약간 조금 사이버 인간 같다 그쵸? 왜 이러지? 화장 진하게 했나? 이게 리퀴드 그건데 또 라스트 컨투어링이라는 건데 색상은 밀크티 브라운인데 코 옆에 해주겠습니다. 여기랑 근데 보면 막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요. 색상 자체가. 이렇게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처음이야 사실. 이게 잘못하면은 어머머 어머 뭐야 너무 진한 것 같은데? 콧대가 없기 때문에 살짝 살짝 또 비대칭이 너무 심해서 이 코가 너무 삐뚤게 나오더라고요. 코도 되게 크게 나오고. 근데 대충 살짝만 살짝만 해줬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립이 왔습니다, 여러분. 립은 제가 정말 너무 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맥의 플렉스 핑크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안쪽에만 살짝 바르고 이렇게 발라줬는데 맥의 총알 립스틱에 임페이션드 안쪽에 살짝만 더 줄게요. 뭔가 과해 보이지? 화장 왜 이렇게 해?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인데 하이라이터는 거의 주지 않고 코 옆에 살짝만 줄게요. 이걸로 코 사이를 살짝? 이것도 과하면 또 사이버 인간 같더라고요. 오늘 좀 과하다. 이게 살짝 하면 이렇게 약간 이게 물광 느낌 나거든요. 근데 오늘 약간 좀 약간 로봇 같네요. 아, 오늘 약간 쉐딩을 너무 과하겠다. 어떡하지? 쉐딩 좀 지워야겠다. 역시 여러분 욕심내면 안 되나 봐요. 코가 더 커 보여. 그리고 캐트리스 corrector인데 이 마지막 색상이 콧대 세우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. 이것도 코에 톡톡톡톡 하면 콧대가 팍 생기거든요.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이렇게 해가지고 와, 콧대 생긴 거 보이죠, 여러분? 첫 겟레디윗미 제발 오늘은 제발 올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 제가 머리빨, 옷빨이 좀 심하죠, 사실. 저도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옷 갈아입고. 걱정입니다. 이 겟레디윗미가 제가 부담이 정말 심해가지고 정말 한 11번 찍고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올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발 제발 여러분, 여러분들에게 그나마 좀 재미있었길 바라면서 오늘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.